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 78편, 오늘 시편 78편 56절부터 마지막 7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60페이지 시편 78편 56절부터 72절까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자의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으로 포로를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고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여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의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또 광야를 지나서 하나님께서 어제 52절의 말씀에 보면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시고 53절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셔서 바로 54절 55절에 보면 그 성소의 영역 바로 시온산으로 그렇게 인도하시고 또 가나안의 일곱 족속 또 함의 족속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마치 줄을 쳐서 딱 하나님께서 소유를 또 각 지파별로 분별하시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이 가나안 땅에 이렇게 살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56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고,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고 다 그냥 뭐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땅에서 정말 제사장 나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고 명령에 불순종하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사사시대와 같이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그런 사사시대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57절에 그들의 조상들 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갔다. 자, 활을 여러분 궁수가 활을 쏘는데 과녁을 딱 보고 정중앙에 맞추도록 조준해서 쏘는데 이 활이 있잖아요. 나가서는 지가 가고 싶은 대로 막 움직이고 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코 좋은 그런 점수라든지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목적과 의도에 맞추어서 정확하게 그렇게 되어져야 하는데 마치 속이는 활같이 그렇게 임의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대로 의도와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과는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산다라고 하는 거죠. 야, 헬라어 언어 중에 여러분 죄라는 단어 있잖아요. 죄. 죄를 헬라어로 함마르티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함마르티아. 근데 이건 의미가 뭐냐면 과녁을 벗어나다라는 의미예요. 과녁에 정확하게 가야 되는데 그럼 죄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의도에, 하나님의 목적에서 빗나가는 것. 그것이 죄라는 것이죠.
그렇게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되고요. 58절에 보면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산당들을 짓고 우상들을 섬기며 우상을 만들며 십계명의 계명을 그렇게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 59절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보시고 들으시고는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게 하시고요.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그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우리가 주일에 에스겔을 말씀을 나눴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은 그 성전에 정말 우상이 가득하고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불순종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떠나시는 거예요. 그 성전을 떠나시는. 그리고 이 61절에 보면은 포로에게 넘겨주시고 대적의 손에 붙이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2절에는 그의 소유 때문에 분을 내시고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시고, 특별히 63절에 보면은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의 미래 세대, 다음 세대, 우리의 소망이고 희망이고요, 최후의 보루이지 않습니까? 그 청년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청년의 세대들이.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어요. 청년들이 시집가고 장가가서 자녀들을 두고 다음 세대를 두는, 그래야 여러분 생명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요즘 세대들은 뭐죠? 결혼 안 하려고 하죠. 결혼해도 자녀를 두지 않으려고 그래요. 영국의 유명한 사회학자는요, 지구상에서요 가장 먼저 소멸될 나라를 대한민국으로 뽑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참 엄청난 그런 일들을 우리가 정말 목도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64절을 보면 제사장들은 어떻게 됩니까? 칼에 엎드러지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배를 지도하고 말씀을 지도할 제사장들이 사라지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정말 눈물조차 울음수조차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64절 특히 이 제사장들은 또 사무엘상에 보면은 여러분 블레셋이 쳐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 엘리 그 아들 여러분 언약궤를 들고 전쟁에 나가지만 전쟁에서 지잖아요. 그 엘리 제사장 여러분 의자에 앉아 있다가 98세인데 몸이 비둔하고 눈이 감겨 영적인 눈이 시력이 없어요. 거기 부러져 목이 부러져 죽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요. 그 며느리가요 그 아이를 낳으면서 뭐죠? 이가봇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갔다는 거예요. 정말 과부들이 애국도 하지 못하는 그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정말 속이는 활과 같은 그런 의도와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로 심판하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거기서 그런 악을 행하고 그렇게 불신앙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난 속이는 활과 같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의 역사를 보도록 합니다. 65절입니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잠에서 깨어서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택하신 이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리고는 67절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고 에브라임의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68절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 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자, 그러면서 70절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셨다. 다윗을 여러분 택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리고 기름을 부어서 바로 양의 우리에서 취하셨어요. 목동 양을 치는 바로 그곳에서 이 다윗을 택하시고 기름 부으셔서 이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다.
자, 이 다윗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다윗의 그런 모습이지만 이제 영원한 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목자 되신, 선한 목자 되신, 양의 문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시온산을 택하시고 다윗을 선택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역사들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 죄를 다 속해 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사 부활의 산소망, 천국의 소망, 영생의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요. 이제는 뭐요? 영원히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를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72절에 보면 이 다윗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여기 마음의 완전함이란 뭐죠? 바로 충성 때문에, 진실함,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고 그 손의 능숙함, 여러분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익혔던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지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요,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키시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사람으로, 그리고 마음의 완전함과 그 손의 능숙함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목적들과 사명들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귀한 지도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정말 우리 교회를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크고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쓰실 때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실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고 또 말씀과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함, 충성함, 진실함, 그리고 뭐죠? 이 물맷돌 5개를 준비하는 삶의 현장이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를. 그 다윗이 여러분 막내였지만 양을 치는 목동이었지만 집에서도 부모님에게도 아버지에게도 형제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삶이었지만 여러분 그 맡겨진 삶의 현장에 주어진 그런 일들 속에 뭐요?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뭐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붙드는. 이 골리앗 앞에서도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가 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을 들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의도에 맞지 않는 삶을 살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그 마음의 뭐요? 완전함으로, 그 손의 능숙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들, 이 시대에 뭐요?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라고 하는 것. 첫째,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여러분 감사하고, 이제는 여러분 빗나간 화살처럼 여러분 속이는 화살과 같은 그 인생의 삶에서 돌이켜서 슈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이제 마음의 완전함, 그 손에 능숙함으로 준비되어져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교회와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